이 선수 오늘 성적이 좀 안 좋네요. 5개. 아니 저기요, 막 드시고 계시고 지금 점수 책정 중이거든요. 6개, 7개. 좀 비켜주실래요?
왜 진짜 못했어. 어디 가요?
모비야, 할 수 있어. 포기하지 마. 할 수 있어. 이거 봐. 응, 할 수 있어. 조금만 더 해봐.
모비야, 이거 언제 돌릴 거야? 너 이건 언제 돌려?
어디 가세요? <laughs> 응, 그거 돌릴 수 있어.
이거 언제 돌릴 거야? 너 이거 언제 돌려?
<laughs> 지금. <laughs> 저 얼굴 넣고 돌리기 진짜. 왜 얼굴 넣고 돌려서 여기 있는데 왜 안 먹었어, 여기? 어? 아저씨. 아니. 여기 봐. 여기 봐. 있는데 왜 안 먹었어? 그치?
이거 언제 해, 모비야? 이렇게 이렇게 언제 할 거야?
자, 어디 한번 볼까?
끝났어.
자, 결과 한번 볼까요? 하나, 아, 깨물지 마. <laughs> 둘, 세 개. 네 개. 이 선수 오늘 성적이 좀 안 좋네요. 5개. 아니, 저기요. 막 드시고 계시고 지금 점수 책정 중이거든요. 6개, 7개.
좀 비켜주실래요?
고양이 진짜 먹겠어.
8개, 9개, 10개, 11개. 어머, 어머. 아저씨? 저기 그만하시죠? 게임 끝났거든요? 11개까지 셌나?
응.
11개나 남았네요. 뭔가 총홀이 몇 개더라? 그거 봐야 돼. 아무튼 님은 11개를 못 하셨어요. 응? 힘내셔야 되겠어요. 다음에 더 많이 드시려면. 알았죠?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쪽 분은 11개 남기셨더라고요. 자, 한번 검사할게요. 자, 여기 하나. 안 돼! <laughs> 안 돼, 안 돼. 기다려, 좀만. 아니. 아우, 정말 정신없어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일곱 개. 아, 여기가 역시 어려우신가 봐요. 여덟, 아홉, 열. 오, 둘이 비슷하네. 어? <laughs> 둘이 또이또이하네, 얘들아. 또이또이. 그리고 사이좋게 밥그릇 앞에서 대기 타고 있는 것도 남의 밥그릇에 간다고 밥이 나오진 않아. 기다리세요.